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남구 뉴스입니다. 영국 런던 하면 애빌로드, 이탈리아 로마의 스페인 광장, 나라마다 도시를 상징하는 장소가 있는데요. 연간 오백만 명 이상의 외국인 관광객이 찾는 강남구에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한류스타 거리가 조성됐습니다. 이야기가 있는 도심형 올레길, 한류스타 거리 선포식 현장입니다.
강남구가 십이일 압구정동 갤러리아 백화점 앞에서 한류스타거리 조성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강남 관광홍보대사인 인기 아이돌 그룹 샤이니와 엑소를 비롯한 씨엔블루, 포미닛 등이 대거 참석해 한류스타거리 조성을 축하했습니다. 이번에 일 차로 완료된 한류스타거리는 갤러리아 백화점부터 에스엠 엔터테인먼트를 지나 청담동 큐브 엔터테인먼트로 이어지는 약 일 점 영팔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도심형 올레길 한류스타거리 조성으로 앞으로 더 많은 외국인 관광객들이 강남구를 찾을 것으로 보입니다.
제이백이십칠 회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제삼 차 본회의를 끝으로 팔 일간의 의사일정을 끝마쳤습니다.
제이백이십칠 회 강남구의회 임시회가 십일 일 폐회했습니다. 지난 사 일부터 팔 일 동안 개회한 강남구의회는 강남구 저소득 주민의 생활안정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여덟 건을 원안 가결하고 강남구 주민자치센터 설치 및 운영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 두 건은 수정 가결했습니다. 또한 환경오염 및 세균 방지를 위한 음식물 쓰레기 감량기기 설치 지원에 관한 청원과 가축사료 제한조례 제정요구 청원 등 두 건을 채택하는 것으로 임시회 의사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자주독립과 국권 회복을 위해 헌신한 도산 안창호 선생의 순국 칠십육 주기 추모식이 열렸습니다. 참석자들은 개인보다 민족을 위한 삶을 살았던 도산 선생의 숭고한 애국정신을 추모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의 순국 칠십육 주기 추모식이 십 일 도산공원에서 거행됐습니다. 추모식에는 국민단결을 주창했던 위대한 지도자의 정신과 가르침을 되새기려는 많은 시민들의 참여와 헌화가 줄을 이었습니다. 평안남도 강서에서 태어난 도산 선생은 대한민국 임시정부 지도자이자 민족 계몽운동가로 흥사단을 창립해 자주독립을 위해 헌신하다 천구백삼십팔 년 삼월 십일 해방을 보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습니다. 도산 선생의 평생 가운데 전반은 나라를 지키기 위한 노력에 두었으며 후반은 잃어버린 나라를 되찾기 위한 싸움에 바쳤습니다. 도산 선생이 세상을 떠난 지 이미 반세기가 넘었지만 그의 가르침은 여전히 절절한 교훈으로 다가옵니다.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주머니는 비었지만 기발하고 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갖춘 청년들의 성공적인 창업을 돕고 있는데요. 제삼 기 졸업생들이 졸업 전시회를 통해 그동안의 결실을 선보였습니다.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 제삼 기 졸업기업 전시회가 십 일 구청 본관 로비에서 열렸습니다. 이번 전시회는 제삼 기 입주기업 중 스물여섯 개사가 지난 일 년간의 성과를 소개하고 자사 아이템을 일반 대중에게 공개하는 자리로 청년 창업기업의 톡톡 튀는 창업 아이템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됐습니다. 지난 이천십 년 창업에 어려움을 겪는 청년들을 도와 지역경제 활성화를 도모하자는 취지로 문을 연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갖고도 자금과 정보 부족 등으로 어려움을 겪는 청년 창업자 성공산실로 자리매김했습니다. 구 관계자는 그동안 청년기업을 육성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창업 전반에 필요한 각종 지원 확대, 투자 연계 등 지자체 최고의 청년 창업 환경을 구축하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강남구 청년창업지원센터는 오는 사월 팔일까지 창업의 꿈을 펼칠 제사 기 청년 창업가를 모집합니다. 지역 내 우수한 창업 아이템을 가진 예비 창업자 혹은 창업 후 일 년이 경과하지 않은 초기 창업자들의 많은 지원 바랍니다.
지방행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주인공이 있죠. 바로 각 동의 통반장입니다. 강남구가 구정시책을 주민에게 전달하고 주민 화합을 위해 노력하는 통반장의 역량 강화를 위한 교육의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강남구가 십 일과 십일 일 대치문화센터 강당에서 각 동의 통반장을 대상으로 직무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통반장의 업무 능력을 배양해 구민에게 보다 질 좋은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마련된 이번 교육에서는 주민들을 위해 솔선수범한 모범 통반장을 선발해 감사장을 수여했습니다. 통반장들은 이번 직무교육을 통해 업무 능력을 배양하고 책임감과 소명감을 고취시킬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구 관계자는 지역 내 다양한 일에 솔선수범하는 통반장이야말로 강남구 발전을 위한 든든한 버팀목이라며 앞으로도 지속적인 관심과 협조를 당부한다고 전했습니다. 이웃을 돌보고 지역을 살피며 주민들의 일선을 책임지는 강남구 통반장들, 앞으로 이들의 활동이 주목됩니다.
국가 재난 상황 발생 시 주민의 생명과 재산을 보호하기 위해 정부 지도하에 수행해야 할 모든 활동이 민방위인데요. 강남구가 이천십사 년도 민방위 신편대원 교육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신편대원 민방위 교육이 십이일과 십사일 강남구민회관에서 실시됐습니다. 이번 민방위 교육은 이천십사 년도에 신규 편성된 민방위 대원을 대상으로 네 시간 동안 진행됐습니다. 통일안보와 민방위 기본법 등에 관한 소양교육을 비롯해 화재 예방법과 일상생활 속의 응급처치 방법 등의 실기교육이 이루어졌습니다. 한편 민방위 교육은 일 년에서 사 년차 대원의 경우 연 일 회 네 시간, 오 년차 이상 대원은 연 일 회 한 시간 비상 소집합니다.
강남구는 그동안 일자리가 최고의 복지라는 목표 아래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은 물론 공공근로와 지역 공동체 사업 등 공공 일자리 창출에도 앞장서 왔는데요. 이러한 노력을 인정받아 자치단체 일자리 실적평가에서 우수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십이일 중소기업중앙회 그랜드홀에서 열린 이천십사 전국 지방자치단체 일자리 대상 시상식에서 강남구가 우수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차지했습니다. 지역 내 일자리 창출 우수 사례를 공유하고 전파하기 위해 고용노동부가 주관한 이번 행사는 전국 이백사십 개 지방자치단체가 참가해 까다로운 심사를 거쳐 모범이 될 수 있는 우수단체를 선발 시상하는 자리였습니다. 양질의 청년 일자리 창출과 저소득 취약계층을 위한 공공 일자리 사업 등 개인 맞춤형 일자리를 제공해 우수단체로 선정된 강남구는 전국의 지자체들의 일자리 창출 노하우를 전파하고 정보를 공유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